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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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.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.